까지 이 국제규범과 국제해사법의 기본 취지를 깊이 인식하지 못하고 국내항과 국제항을 구분하는 인식 자체가 굉장히 저는 잘못됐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조금 전에 그 소정관에서 기자회견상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지금 외항은 원래 외항선사의 대체적인 실적이 매년 흑자로 많이 기록되고 있고, 지금 그 선원들의 봉급이 평균 한 8,500 정도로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항은 지금 현재 한 4,400에서 500 정도 이렇게 저희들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근무 여건은 어떠느냐? 천양지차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기재부 제1차관께도 그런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어제 국무총리님, 김민석 총리님 그 정무실장, 이후삼 실장님께도 국무총리님께서 꼭 이 내항을 한번 좀 민정을 좀 시찰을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정식으로 건의를 드렸습니다. 사실 2014년 4월 16일 우리가 세월호를 경험하면서 그 이후에 후속 대책이 더 강화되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들은 그 세월호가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는지 그게 저는 크게 한 세 가지로 봅니다. 그 첫째가 뭐냐, 선원의 고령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선대, 그 선박의 노후 이런 부분이 있고, 셋째는 훈련이나 그 승선원들의 좀 실력이랄까, 사전 그 대비태세 이런 게 저는 부족했다. 저는 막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11년이 지난 이 시점은 어떻느냐? 아까 제가 보고 드렸습니다마는 60세 이상의 고령화가 무려 13%, 14% 늘었습니다. 저는 이걸 고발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 이제 70세 넘은 분들이 이렇다면은 과연 지금 내항이 저는 전멸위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거는 정부가 지금 나서주지 않는다면은 개인 사업자가 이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정부의 입법과 재정적 지원이 안 된다면은 바닷길은 막힐 수밖에 없죠.
그 500여 유인도에 계속 인구는 줄고 거기에 지금 타산이 안 나고 해서 지금 또 준공영제를 하는데 지금 저 조합에 계속적으로 여객선 운행을 반납하겠다고 하는 지금 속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에 지금 섬이 3,000개 이래 넘어되는데 실효적 지배가 되지 않는 섬에 우리의 국가 영토가 제대로 보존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 유인도에 우리 내항선이 포기하면 그 유인도에 사는 사람들은 이제 국가가 배를 사서 운행을 안 해주면은 누가 감당을 합니까? 그거를 우리가 지금 감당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열악한 가운데서도 하루하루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김학중 기자님 잘 아시지만 지금 외항은 제가 참 해운조합 이사장으로 자꾸 내항과 외항을 구분하는 데 대해서 정말 모멸감도 느끼고 하지만 현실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정부가 정말로 이 열악한 영세 내항에 대해서 눈을 안 돌려주면은 국가안보에도 아까도 제가 얘기했습니다만 합참의장 하신 분도 이게 지금 큰일 났다. 안보에 구멍이 났다. 동원선박이 말이 동원선박이지 동원선박의 역할을 할 수 있나 하는 문제 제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안보적 차원에서 우리 국민들의 이동권 차원에서도 하루속히 이 부분은 이번 정기국회에서 여야 국회의원 정부가 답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빠뜨렸습니다만 다시 한번 제가 환기를 시키고 싶은 것은 이번 내항상선 선원 비과세 문제는 여야가 대선 공약 사항입니다. 이 대선 공약 사항입니다. 그럼 대선 공약을 했는데 그러면 대선 공약을 약속한 지금 현 대통령님이 지금 계신데 그러면 우리가 현 대통령님의 그 공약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됩니까? 누구를 믿어야 돼요? 민주당도 공약하고 국민의힘도 다 공약 다 했는데 그러면 여야 정당이 공약하고 집권당이 공약한 부분을 대한민국 정부가 기재부가 이 부분을 해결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해결해야 됩니까? 그래서 이런 절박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로서는 다방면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부산에서 해양수도 부산에서도 이런 간절한 호소를 드릴 것이고, 오늘 이 대한민국 국회 소통만에서도 정말 존경하는 강명구 의원님이 적극적으로 나서줬기 때문에 여기에 우리가 기자회견할 수 있지, 여기 기자회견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분 한 분의 정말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꼭 이번에 쟁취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혹시 저 답변이 됐습니까?
네. 예. 이사장님 또 다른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은 동서남이 다 바다로 돼 있고 대한민국은 섬나라와 다름없는 국가로서 반도 국가로서 우리 남북 통일을 대비한 선박 운항이 내항입니다. 남북 간의 통일을 대비해서 같이 남북 간의 물자 수송이라든지 이런 그런 게 내항해운 역할이고, 외항에 비해서 내항은 선원도 월급도 적지만은 또 세제, 딴 선원 월급 말고 다른 세제 혜택이라든지 각종 불합리한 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항 선박에 대해서는 전시 물자 수송원은 국가 전시 선박에 대한 혜택이 있는데 내항 선박은 그런 전시 물자 수송원은 700척에 대한 그런 혜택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해 주는 게. 이에 따른 이사장님의 그런 또 새로운 대책 방안도 있습니까?
참 중요한 지적을 하셨는데, 사실 우리 이 남북 분단 상황에서 내항의 역할이, 사실 우리 한국해운조합이 남북 간 운송 지원센터로 지정된 기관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남북 화해 시대가 되면 남북 수송을 저희들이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어 있다는 말씀도 드리고, 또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99.8%가 해운을 통해서 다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언론인 여러분들 아십니까? 0.2%가 항공을 통해서 수출입되고 99.8%가 전부 다 해운을 통해서 다 이루어집니다. 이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이 나라에서 세계 10대 강국이 되기까지는 76년 역사의 한국해운조합의 역할이 저는 지대했다고 생각합니다. 한국해운협회는 그와 훨씬 후에 설립이 되고 그는 사단법인입니다. 우리는 한국해운조합은 대한민국 국회가 인정하는 한국해운조합법에 분명히 입법으로 되어 있는 비영리 정부 유관기관입니다. 비영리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한 분 한 분이 애국하는 마음으로 여기에 지금 매달리고 있다. 우리가 올 1월 2일 날도 국립묘지에 가서 우리가 정말 애국하는 마음으로 대한민국 해운을 지키겠다는 각오를 전 구성원들이 했습니다. 오늘의 이 주장도 애국의 발단이고 애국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부디 저희들은 한치도 대한민국을 잊지 않을 것이고 대한민국 애국하는데 전 구성원이 앞장설 것입니다. 부디 저희들의 외침이 절대 한 기관의 이익을 위한 그런 외침이 아니라 나라의 안보, 나라의 안전, 국가 경제의 혈맥, 500여 개 유인도서를 1년에 1,500만 가까운 우리 국민을 실어 나르는 이 귀중한 우리 국민의 발을 부디 좀 정부가 인정해 달라. 대한민국 국회가 인정해 달라. 저는 삼선 국회의원을 하면서 저도 엄청나게 제가 자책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회, 대한민국 정부가 SOC 사회간접자본이 육상 중심으로 거의 다 갖고 해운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야박하고 부족했다고 저는 예산서를 보고 제가 절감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부디 대한민국 국회와 대한민국 정부도 육상 중심의 시각에서 벗어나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하는 지금 북극 항로 해수부 부산 이전에 맞춰서 내항이 튼튼해야 대한민국이 튼튼하다는 이런 생각으로 부디 내항에 눈을 좀 돌려 주십사는 그런 간곡한 호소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